자, 다음 408번입니다. F inverse G1 값 구하는 문제예요. F inverse 안에 G1을 넣는. 자, 그러면 여기 GX식이 좀 복잡하지만 여러분들 쪼실 필요는 없는 거지. 그냥 이 안쪽이 1이 되도록 X값을 결정해 주시면 돼. 뭐 X가 2면 1이 되거든요. 근데 자기가 암산이 좀 안 된다 하시면 이런 간단한 방정식 하나. 자, 얘가 1이 되려면 X가 몇이어야 됩니까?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에 2를 넣어주시면 G 안에 있는 식이 우리가 원하는 1이 돼요. 그럼 당연히 우변에 있는 X에도 뭘 넣어주셔야겠어? 2를 넣어주셔야겠지. 자, G1은 5입니다. 자, 그래서 F inverse 5를 구해주시면 돼. 자, F inverse 5는 X에다가 5를 넣는 것이 아니라 Y에다 5를 넣어서 X값을 구해주시는 거라고 했죠. 자, 그럼 분모 X 플러스 1을 양변에 곱해주시고 X값 구해주시면 마이너스 2입니다. 자, 두 번째 거. 양의 실수 전체의 집합 A에서 A로의 함수 F와 H를 각각 이렇게. 자, 그리고 G는요, F의 역함수랍니다. 자, HG2 한번 구해볼게요. 자, 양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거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정의역도, 즉 X도, 공역도, 즉 Y도 다 양수여야 돼. 자, G2를 찾기 위해 fx를 이용해 줄 거거든. 역함수니까 y에 2를 넣어서 x값을 계산을 해 주신다고요. X는 1입니다. 1. 암산하실 수 있죠. 왜냐면 x제곱 플러스 x가 2라며. 여기에 1 넣으면 2 나오는 거잖아요. 뭐 나머지 근은 음근일 텐데 관심 있는 분들은 2 넘겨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. 자, 어쨌든 얘가 1이야. 그럼 h1은 f1분의 3이네요. 자, 근데 f1이 몇이죠? 2죠. 그래서 답은 2분의 3입니다.